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헨리 반 다이크의 아주 명언을 하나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다리는 사람에게 시간은 너무 느리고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시간은 너무 빠르며 슬픔에 잠긴 사람에게는 시간은 너무 길고 즐거워하는 사람에게는 시간은 너무 짧다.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시간은 영원하다. 아주 멋진 말이죠. 저는 이제 여기서 마지막 부분을 그러나 임영웅을 사랑한 사람에게는 시간은 영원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자, 이 부분만 이제 영어로 보면 for those, 이 those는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이때 those는 those 다음에 who가 나오면 who love 임영웅. 그래서 임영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뜻이겠죠. for는 뭐뭐에게, time is 시간은 eternity 영원합니다. 시간은 영원하다. 임영웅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시간은 영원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 표현이 어, 두려워하는 사람에게는 시간은 너무 빠르고 어, time is too slow for those who wait. 슬픔에 잠긴 사람에게는 시간은 너무 길고 이렇게 나왔죠. 자, 이건 보겠습니까? 어, 이거는 time is too long for those who grieve. 그 다음에 즐거워하는 사람에게 시간이 너무 짧죠? Time is too short for those who rejoice. 이렇게 이제 문장이 있는데 너무 길어서 제가 이 부분 뺐고요. 이 마지막 부분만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자, 임영웅을 사랑한 사람에게는 시간은 영원하다. 자, for those who love 임영웅, time is eternity. 자, 이 표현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